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gamble은 말이죠. 이번 시즌에 제가 아주 재미를 보고 있는 빌드, 발도 빌드에 쓰는 무기인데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덧없는 칼날 20개 더블 커럽이고요. 왜 이걸로 준비했냐면 지금 이 아이템 옵션 중에 보시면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증가랑 이 무기로 공격 시 플레이어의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의 14%와 동일한 번개 피해 최대치 추가. 요게 이제 지금은 14%짜리인데 15%에 가까울수록 더 비싸고요. 이 장비에다가 확고한 기술이 하나 붙어버리면 가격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40에서 50까지 붙는데 45% 이상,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의 일부를 동일한 번개 피해 최대치 추가. 저것도 14% 이상 장비들만 지금 20개를 모셔왔고요. 지금 한 개당 4에서 5 divine 정도 구매를 해왔고, 여기에 확고한 기술 한 줄 붙으면 70 divine, 확고한 기술 플러스 근접 명중시 방어 상승이나 맹공 붙으면 더 가격이 비싸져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20개랑 떡커방 20개, 초기 비용 약 120 divine 들어갑니다. 하나만 제대로 붙어도 바로 본전을 회수할 수 있는 그런 갬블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버리기. 네, 인챈트는 안 하고 그냥 진행할 겁니다. 인챈트까지 굳이 안 해줘도 가격에 크게 지장이 있진 않은 것 같아서 공속 인챈트 안 합니다. 그거 공속 인챈트 하나당 1 divine씩 잡아야 돼가지고 안 해도 살 사람 다 살 거예요. 어디로 가냐면 짜잔, 우 우우우우우우우 짜잔짜잔. 확고한 기술 플러스 알파로 붙어야 이게 맛이 좋거든요. 확고한 기술은 기본으로 더 줘야 되는 거. 첫 번째 try. 여기가 아니요. 자, 트릭스터 몰튼으로 지금 재밌게 발도를 돌고 있고요. 첫 번째 맵은 정성 들여서 맵을 다 클리어를 하고, 방클이죠, 맵이 아니라. 방을 깨끗하게 청소하고요. 방 청소. 엄마가 하라고 할 땐 그렇게 안 했는데 <laughs> 갬블 할 때는 자발적으로 방 청소를 하고 있지요.
오케이. 자, 첫 번째 try 갑니다. 요거는 에너지 보호막 46% 증가. 3, 2, 1. 히놈! 히놈의 저주가 시작되었다. 자, 첫 번째 try 실패. 자, 2트 let's go! 아, 또 히놈! 이놈! <laughs> 이놈 맞는 거요? 자, 세 번째 try입니다. 바로 갑니다. 뿅! 아! 인챈트가 된 건데 나락을 가버렸습니다. 오케이, 아직 46%와 49%짜리가 대기 중. 오케이, 자, 네 번째 try. 자, 위치를 살짝 바꿔주고요. 누가 나 때려. 예. 수하고 네 번째 try. 3, 2, 1. 아우, 이놈! 누가 여기다가 자꾸 분피를 흘려놨어요. 흰색 분피를. 문제네. 자, 다섯 번째 try. 너는 돼야 된다. 네 개의 재물 바쳤다. 갑니다. 3, 2, 1. 와! 재물! 5개 재물? 실패 5개째. 큰 거 올려놔, 진짜. 오케이. 자, 여섯 번째. 큰 거 오나. 큰 거 오나요? 큰 거 다 주나요? 갑니다. 3, 2, 1. 아! 이놈. 와, 이놈. 너무하네, 진짜. 와우. 자, 이번에 일곱 번째 lucky seven. Lucky seven이니까 이번에 진짜 성공 한번 가자. 자, 3, 2, 1. 아우, 럭키 세븐이고 나발이고 그런 거 없었다. 자, 여덟 번째 갑시다. 3, 2, 1. 와, 8연속 실패는, 야, 이거 역사를 이루는 것인가? 야, 9연속 꽝은 안 됩니다. 뭐라도 붙어야 됩니다. 3, 2, 1. 9연속 꽝, 9연꽝? Oh my god. 설마 10연꽝은 아니겠지. 그건 안 돼요. 역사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건. 자, 10번째 try. 자, 여기서도 안 뜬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번엔 성공 가야 되네. 3, 2, 1. 와! <laughs> 10연꽝? 펍건이 왜 시즌을 off했는지 너무나 이해가 갈 것 같은데 이거? 이 정도면 이거 시즌 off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자, 11번째입니다. 자, 여기서 꽝이 이어지면 안 되고 이제 좀 끊어야 되거든요. 꽝의 사슬을. 자, 갑니다. 3, 2, 1. 와, 방상은 붙었는데 확고한이 안 붙었어. 아우, 이러면 나가린데. 아, 이러면 나가린데. 아, 10 divine. 여기에 만약에 확고한 기술이 붙었다? 110 divine이 되는 거예요. <laughs> 바로 본전 가는 거예요. 자, 오케이. 자, 이제 10연타로 가자. 아, 기운을 받아서 확고한 기술 고! 어? 바로 끊겼는데요? 성공의 연쇄가 바로 끊겨버렸는데? 오케이, 자, 13번째. 아, 쎄하다. 헛! 아우! 인호! 꽝이야. 다시 시작된 꽝의 연쇄 굴레가 굴러간다! 자, 이제 뭐 기대도 없습니다. 자, 성공한 친구 옆에 좋은 친구를 두고 갑니다. 3, 2, 1. 오호. <laughs> 오호. 야, 10번 실패하고 한 번 성공하고 다시 3연패. 자, 15번째. 4연패냐? 다시 새로운 성공이냐? Let's go. 4연패. 10연패 후 1승하고 다시 4연패. 자, 이번엔 맞아가면서 16번째. Let's go! Wow! 아무 소용없어. 뭐 맞든 클리어를 하든 그런 거 없었습니다. 오래 걸리고. 자, 17번째 바로 가! 아, 성공은 했는데 맛이 하나도 없네 이거. 와, 이렇게 쏙쏙 피해가죠? 맹공, 방상, 아, 확광예술 이 세 개 중에 두 개 정도 붙어줘야 되는 건데. 자, 2연타는 가능한가요? 아, 흰홈. 자, 이제 남은 건 두 개. 자, 19번째. 자, 갑니다. 3, 2, 1. 아우! 자, 이거 마지막입니다. 자, 경건하게 모든 방을 청소했고요. 자, 여기서 안 나오면 뭐 베리는 거예요. 자, 확고한 기술만이라도 제발 갑니다. GGG. 3, 2, 1. 와! 마지막 히로.
비싼 이유가 있네요. 얘가 비싼 이유가 있었어. 더럽게 안 나오니까 비싼 거였어요. 와, 20개 중에 2개 성공. 자, 오늘 갬블은 뭐 여기서 바로 마무리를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그 방어 상승 붙은 거 10디바인 하나 빼고 나머지는 다 꽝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 확고한 기술 쉽지 않네요. 언젠간 복수할 날이 올 거라고 믿으면서 오늘 갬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치지직 follow follow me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려 볼게요. 자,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